절개는 피부 조직이 두꺼워서 라인이 흔히들 집에서 이렇게 뭐 재미삼아서 쌍꺼풀 테이프를 써보는 사람들도 있고 날카로운 얇은 펜 같은 걸로도 이렇게 만들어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공통된 얘기는 잡히질 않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피부 조직이나 근육 조직이 아주 두꺼운 경우, 그 다음에 지방이 두껍고, 아니면 피부 조직이 적절함에도 불구하고 아주 큰 쌍꺼풀을 희망할 경우에, 흔히들 얘기, 쉽게 얘기하면 비절개라고 하는 거는 얇은 실로서 고정을 해서 들어주는 힘을 만드는 거고, 절개라고 하는 거는 절개를 해서 안쪽에 실로 묻어서 흉터를 만들어서 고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비절개라는 거는 조직이 일단 어느 정도 두께가 적절해야 되고, 어, 지나치게 두꺼우면 비절개는 부적, 부적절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크기 또한 너무 크게 하는 거는 어, 쉽지 않은 선택이 될 거예요.